네, 오늘 본문 말씀이 마태복음 구 장 십 절에 보면 예수께서 마태의 집에 앉아 음식을 잡수실 때 많은 세리와 죄인들이 와서 예수와 그의 제자들과 함께 앉았더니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세리 마태의 집에 들어가서 많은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앉아서 음식을 잡수셨습니다. 이 장면을 보고 바리새인들이 화가 났습니다. 그래서 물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인 마태복음 구 장 십일 절에 이렇게 묻습니다. 바리새인들이 보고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너희 선생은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잡수시느냐, 이렇게 물었습니다. 바리새인들은 이 세리나 죄인들과 가까이 하면 자기들도 더러워지는 줄로 알았습니다. 그래서 더러운 것은 멀리하잖아요. 그래서 세리와 죄인들은 더러운 사람들이기 때문에 될 수 있는 대로 멀리하고 가까이 하지 않았습니다. 바리새인들은 이렇게 세리와 죄인들을 가까이 하지 않는데 지금 예수님은 보니까 그들과 함께 상에 둘러앉아서 음식을 잡수고 계신 거예요. 이해가 안 됩니다. 그러니 예수님께서는 이 바리새인들의 마음을 아시고 오늘 본문 말씀이 마태복음 구 장 십이 절과 십삼 절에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가 쓸데있느니라. 너희는 가서 내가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이 무엇인지 배우라. 그 다음에 중요한 말씀을 하십니다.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이 본문 말씀 속에서 이제 이사하는 우리 벧엘교회는 그곳에 이사가서 우리 벧엘교회가 어떤 교회가 되어야 될지 사명을 찾아봐야 되겠습니다. 이사하는 우리 벧엘교회는 오늘 이 본문 말씀 속에서 앞으로 우리는 어떤 교회가 되어야 될지 세 가지의 사명을 찾아봐야 되겠습니다. 오늘 한 시에 데이스프링 교회 스태프들과 만나서 마지막 송별회를 했습니다. 그동안 이십여 년 동안 한 지붕 밑에서 하나님을 함께 섬기고 함께 예배드리다가 이제 오늘 주일이 마지막으로 우리 모두 헤어져야 되니까 그 섭섭한 마음을 서로 나누면서 인사를 나눴습니다. 이제 우리는 다음 주부터는 하나님께 주신 새 교회당에서 예배를 드리게 됩니다. 이제 이사하는 우리 벧엘교회가 그 새 교회당에서 어떤 교회가 되어야 될지 우리의 삶을 오늘 본문 말씀 속에서 찾아서 점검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첫째, 하나님께서는 이사하는 벧엘교회는 교도소와 같은 곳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 말씀 마태복음 구 장 십삼 절 하반절에 보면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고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죄인을 부르러 오셨습니다. 그러면 죄인들이 모이는 곳이 어디입니까? 이 세상에서 죄인들만 모이는 곳이 어디입니까? 교도소입니다. 교도소에는 죄인들이 모였기 때문에 항상 문제가 많습니다. 전국의 죄인들이 다 모여 있는데 어찌 문제가 없겠습니까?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출신을 한번 봐보십시오. 우리가 지금 캐나다에 살고 있지만 대한민국 팔도에서 우리들이 모여왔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보면 지금 전국에서 모인 죄인들입니다. 그러니 어찌 문제가 없겠습니까? 문제가 없는 교도소는 있을 수가 없습니다. 이사하는 벧엘교회는 교도소와 같은 곳입니다. 모든 죄인들이 모이는 곳입니다. 교회는 교도소와 같기 때문에 문제가 있는 것이 너무나 너무나 당연한 것입니다. 죄인들이 모여있기 때문에 싸우고 미워하고 또 거짓말하고 우리의 모든 삶 속에 일어나는 문제가 교도소 안에서 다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상의 교도소는 붙잡힌 죄인들이 모인 곳이고요. 교회는 잡히지 않은 죄인들이 모인 곳입니다. 이사하는 벧엘교회는 마치 교도소와 같은 곳입니다. 교도소라는 이름 그대로 죄인들이 붙잡혀 와가지고 변화를 받아 새로운 사람이 되는 곳입니다. 교회에 처음 들어올 때는 죄인으로 잡혀 들어오지만은 죄인의 모습으로 들어오지만 이제 이곳에서 새롭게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변화되어 새 사람이 되는 곳이 바로 교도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도소에는 처음부터 의인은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 오직 죄인들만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삼 장 십 절 말씀에 보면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하나님이 보시니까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의인이 없어요. 모두 다 죄인이에요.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 말씀에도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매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라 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나는 죄를 짓지 않았습니다 하는 분은 내일부터 우리 벧엘교회에 나오실 필요가 없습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나는 죄를 지었습니다 하는 분은 반드시 나오셔야 돼요. 왜? 이곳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교도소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사하는 벧엘교회가 기본적으로 어떤 곳인지를 바르게 깨달아야 많은 사람들을 주님 앞으로 인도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사하는 벧엘교회가 어떤 교회인지를 바르게 알아야 교회 안에서 생기는 문제들을 바르게 보는 시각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이사하는 벧엘교회는 거룩한 곳이 아닙니다. 죄인들이 모이는 곳입니다. 그래서 교도소와 같은 곳입니다. 그러나 언제까지나 죄인으로 머무는 것이 아니라 교회를 다니는 동안 하나씩 하나씩 조금씩 조금씩 변화되어서 나중에는 정말 하나님이 보시기에 아름다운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교회는 죄인들이 올 수 있는 분위기를 만들어야 합니다. 이것이 아주 중요한 문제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의인들이 올 수 있는 분위기를 만들어야 하고 생각하는데 그건 아주 착각 중에 착각입니다. 교회는 교도소와 같은 곳이기 때문에 죄인들이 마음 놓고 올 수 있는 곳이 되어야 됩니다. 머리에 물을 들인 사람이라든지 복장이 단정하지 못한 사람도 이사는 우리 벧엘교회에 올 수 있습니다. 실패한 사람도, 손가락질 받고 욕 얻어먹는 사람도 이사하는 벧엘교회에 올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이런 사람들이 오면 기존의 성도들이 곁눈질을 합니다. 아니, 저 사람이 왜 우리 교회에 왔어? 아니, 저 말썽꾸러기가 저 동네에서 다 욕 얻어먹는 저 나쁜 사람이 왜 우리 교회에 왔어? 그래서 불편해합니다. 그래서 속으로 다음부터 오지 않았으면 하는 생각까지 합니다. 그러면 그 사람도 눈치를 채고 다음부터 안 옵니다. 만일에 그 사람이 다음에 우리 교회에 오지 않는다면 그 죄인이 변화될 기회를 우리가 영원히 뺏어버린 거예요. 하나님은 원합니다. 그 죄인이 와서 변화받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교도소에 보내주신 거예요. 근데 우리의 교만함과 우리의 어리석음, 그를 내어 쫓는다면 하나님이 그에게 주신 구원의 기회를 우리가 영원히 영원히 빼앗아버린 것입니다.
미국 엘에이에 갈보리 채플이라는 유명한 교회가 있는데요. 그 교회 담임 목사님이 척 스미스라는 목사님이신데요. 천구백칠십 년대 수많은 미국의 히피족들이 이분을 통해서 예수님을 만나고 변화가 되었습니다. 이 교회가 그런 교회가 될 수 있었던 것에 대해서는 그 당시의 역사적 배경과 상황이 있었는데요. 한참 히피들 사이에 복음이 전파되어서 이 젊은이들이 교회를 찾아옵니다. 그런데 이들이 교회에 오면은 사람들이 자꾸 눈치를 봐요. 왜냐하면 맨발에 머리는 길고 복장은 엉망이죠. 더구나 마약이나 술이나 담배들이 찌들어 있죠. 옆으로 가면 냄새가 나죠. 그러니까 그들이 교회에 오면은 옆에 앉았다가도 어쨌든 기회만 되면 멀리 다른 자리로 가버립니다. 특히 그들이 맨발로 다니니까 바닥에 놓은, 바닥에 깔아놓은 카페트가 더러워져서 발자국이 나고 그럽니다. 우리가 그러지만 카페트에 더러운 발자국이 생기면 청소하기 얼마나 힘듭니까? 그래서 다들 그들을 경계했습니다. 그들도 눈치가 있는지라 교회 한번 가보고 그런 눈치를 받으니까 다시 오지 않았어요. 이 히피족들이 정말 예수는 믿고 싶고 교회는 가고 싶지만 어느 교회를 가도 환영해주는 교회가 없습니다. 그래서 갈 곳이 없었습니다. 근데 이 갈보리 채플만은 이 히피들이 가도 편안하게 예배드릴 수 있고 눈치를 보지 않고 교회를 다닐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히피족들이 이 갈보리 채플에 모이게 되고 그 젊은이들이 들어올 적에는 그렇게 추한 모습으로 들어왔지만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변화받고 새 사람이 되어갑니다. 그런데 이 갈보리 채플에는 그들을 처음부터 받아들이는 것은 아닙니다. 히피들이 그 교회를 찾아오니까 당회가 모였습니다. 과연 어떻게 해야 되느냐? 저 냄새나고 어떻게 보면 더럽고 우리 교회 카페트를 다 더럽히고 하는 저들을 어떻게 해야 되겠나? 의논을 했습니다. 결론이 그렇습니다. 얼마든지 교회 카페트는 청소하면 되는 것 아니에요. 그런데 그들에게 주는 구원의 기회를 우리가 무슨 권리로 빼앗을 수 있나? 하나님이 그들에게 주신 구원의 기회를 우리가 무슨 권리로 가지고 제어할 수 있느냐? 카페트는 언제든지 다시 빨면 되고 청소하면 되는 것이다 해서 문을 더 활짝 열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히피들이 그 교회에 모여 들어와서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변화를 받고 새로운 사람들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교회에 나왔던 수많은 히피들이 말씀으로 새롭게 변화되어 미국 전역에 수많은 목회자들이 갈보리 채플 출신들이 되었습니다.
이사하는 벧엘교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왜 새 교회당을 주셨습니까? 왜일까요? 죄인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이사하는 벧엘교회가 가장 최우선으로 해야 할 일이 뭡니까? 죄인들을 구원하는 일이 우리의 최우선입니다. 교회가 정말 살아있는 교회가 되려면 어떤 일이 일어나야 됩니까? 문제 많은 죄인들이 교회를 찾아와야 됩니다. 우리 한인사에서도 손가락질 받는 사람들이 부담 없이 우리 교회를 찾아와서 앉아서 함께 예배드릴 수 있습니다. 나와 마음이 섭섭한 원수와 같은 사람이 내가 이 자리에 앉아있도록 내 옆에 앉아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들에게 주신 구원의 기회를 우리는 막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사하는 우리 벧엘교회는 죄인들이 모이는 교도소와 같은 곳입니다. 이사하는 벧엘교회에 올 수 있는 자격이 뭡니까? 죄인이어야 합니다. 죄인이어야 합니다. 이사하는 벧엘교회, 교도소와 같은 벧엘교회에 들어온 다음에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님의 역사로서 그들은 변화되어요. 그래서 우리는 새로운 교회로 이사가면서 착각하면 안 됩니다. 우리가 새롭게 가는 이사가는 교회는 교도소가 될 것입니다. 두 번째, 이사하는 벧엘교회는 병원과 같은 곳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마태복음 구 장 십이 절 말씀에 보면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야 쓸데가 있느니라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찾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었느냐? 병든 사람들을 찾, 건강한 사람을 찾으신 게 아니고 병든 사람들을 찾아. 만일에 내가 무언가 병들었다고 느껴지면 지금 예수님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예수님은 병든 사람을 고치는 최고의 의사십니다. 내가 병들었다 하면 반드시 예수님을 만나야 합니다. 그리고 내가 무언가 문제가 있다, 병들었다 생각하면 예수님 앞에 자신 있게 나오십시오. 예수님은 기다리고 계십니다. 사람에게 상처를 받은 사람, 사기당하고 속아서 마음이 상한 사람, 가족관계가 부부관계가 병든 사람, 부모와 자식관계가 껄끄러운 사람, 육신의 질병이 있는 사람, 끊을 수 없는 습관과 중독, 습관에 중독된 사람, 자신을 사랑하지 못하는 사람, 인생의 목적이 무엇인지 모르고 방황하는 사람, 이 모든 병든 사람들은 예수님을 만나야 합니다.
이사하는 벧엘교회는 깨끗하고 거룩하고 정말 좋은 곳이 아니라 지저분하고 병들고 냄새나는 사람들이 모이는 곳 병원이 되어야 합니다. 이런 병든 자들이 찾아 들어올 수 있도록 문이 열려져 있어야 합니다. 이사하는 벧엘교회는 여러 모양으로 병든 사람들이 찾아올 수 있는 분위기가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이사하는 벧엘교회는 병원으로서 세 가지 면에서 치유의 역사가 일어나요. 첫 번째는 영혼의 치유입니다. 인간의 영혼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만 치유할 수 있습니다. 이 세상의 어떤 약으로도, 이 세상의 어떤 말로도 인간의 영혼은 치유될 수가 없습니다. 병든 인간의 영혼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이 약입니다. 그래서 구약과 신약을 먹어야만 병든 영혼이 나을 수가 있습니다. 말씀을 듣고 깨닫고 묵상하면서 영혼의 깊은 곳에 병든 것들이 치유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능력의 말씀입니다. 자아가 세고 고집이 세고 바위보다 더 단단한 굳어진 사람도 그 굳어진 영혼에 하나님의 말씀이 역사하면 눈처럼 녹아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이사하는 벧엘교회가 병원으로서 첫 번째 하는 이유는 병든 영혼을 치유하는 일. 그건 우리가 하는 일이 아니고 우리는 다만 돕는 헬퍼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의 말씀이 치유하십니다. 두 번째는 내면을 치료합니다. 이 세상에 마음이 병든 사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사람에게 상처받고 실망하고 무시당해서 생기는 이 마음의 병들이 하나님의 위로와 격려를 통해서 치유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사람 때문에 생긴 상처는요, 이 세상 그 무엇으로도 치유를 못합니다. 오직 사람을 만든 창조주 하나님만이 치유할 수가 있습니다. 오직 인간의 마음의 병은 창조주 하나님만이 가장 최고의 의사가 돼서 자연스럽게 치유해 주십니다. 이런 치유들이 소그룹들 안에서 일어나야 합니다. 소그룹들이 모여서 서로 기도해주고 격려해주고 위로해줍니다. 용납해줍니다. 들어줍니다. 때로는 안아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들의 마음에 쌓였던 정말 엉어리졌던 것들이 하나하나 풀어지고 치유되게 하십니다. 상처가 있는 사람들끼리 그 상처를 안고 기도할 적에 하나님께서 역사해 줍니다. 비난하거나 비판하거나 정죄하지 말고 무슨 얘기든지 들어주고 기도해 주어야 합니다.
서로가 자신의 죄를 고백할 수 있는 정도의 친밀한 공동체, 내 죄를 고백해도 비밀을 지켜줄 수 있다고 확신이 있는 공동체, 어떤 죄를 고백해도 나를 이상한 사람으로 보지 않고 받아줄 것이라고 신뢰할 수 있는 공동체가 필요합니다. 이런 공동체가 바로 교회입니다. 바로 우리의 마음의 상처를 치유해 줄 수 있는 교회, 병원인 것입니다. 이런 공동체에서 서로 기도할 때 하나님의 역사로 우리들 그 누구에도 표현하지 말고 내놓지 못했던 마음 깊은 곳에 병든 것들이 하나님의 역사 속에서 치유가 됩니다. 세 번째는 질병의 치유입니다. 오늘 여러분, 우리는 많이 착각하고 있는데요. 오늘 이 자리에는 우리 모두 다가 병이 없는 사람 없습니다. 다만 밖으로 표출되지 않았습니다. 우리 몸 안에 병균들이 덕실덕실하고 있어요. 예수님은 병든 자들을 치유해 주셨습니다. 눈먼 자, 앉은뱅이, 각양각색의 병든 자들을 치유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사하는 벧엘교회도 육신의 병든 자들이 찾아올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그들이 하나님의 치유의 역사를 몸으로 체험해서 믿음의 간증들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사하는 벧엘교회는 병원입니다. 영혼이 병든 자들, 마음이 병든 자들, 육체가 병든 자들이 찾아와서 치유를 받아야 되는 곳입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어떤 병이 걸렸든지 병든 자들이 찾아올 수 있는 분위기를 만들어줘야 합니다. 오늘 이 세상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누군가가 병이 걸렸다고 하면은 뭔가 멀리하고 싶습니다. 가까이 하고 싶지 않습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에게 이사하는 벧엘교회가 하나님이 세우신 병원이라는 것을 안다면 여러분, 환자가 병원에 찾아가는데 병원이 거절합니까? 병원이 왜 있습니까? 환자를 위해서, 병든 자들을 위해서. 세 번째, 이사하는 벧엘교회는 훈련소와 같은 곳입니다. 디모데후서 이 장 삼 절 말씀에 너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했습니다. 이사하는 우리 벧엘교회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를 만들어내는 훈련소와 같은 곳입니다. 교회에 죄인들이 오는 것 좋습니다. 병든 자들 오는 것 좋습니다. 그런데 병든 자들, 죄인들이 오면은 반드시 변화되어야 합니다.
바른 신앙생활을 하면 변해집니다. 이렇게 변화된 사람들은 신앙훈련을 받아 하나님의 군대로 무장되어야 합니다. 훈련받지 않으면 다시 옛날로 돌아가 버립니다. 훈련받지 않는 성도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특별히 전쟁이 일어났을 때는 훈련을 받지 못한 병사들은 도리어 장애물이 될 뿐입니다. 그래서 신앙훈련에는 기본적으로 세 가지가 있어야 됩니다. 첫 번째는 반복입니다. 신앙훈련은 이해했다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반복하고 반복하여 습관이 되어야 합니다. 이해하는 것과 그렇게 사는 것은 하늘과 땅만큼 큰 차이가 있습니다. 주일을 지켜야 한다는 것 아는 것과 주일을 지키는 것은 분명히 다릅니다. 십일조를 해야 된다는 것을 아는 것과 십일조를 하는 것은 분명히 다릅니다. 근데 우리가 못하는 것들, 알지만 습관이 되어 있지 못한 겁니다. 큐티를 몰라서 안 합니까? 기도의 능력을 몰라서 안 합니까? 말씀의 꿀송이보다 단맛을 몰라서 안 합니까? 해야 한다는 것을 알지만 실천하고 반복하고 반복하여 습관이 되어 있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훈련은 이해가 아니라 반복입니다. 같은 것을 하고 또 하고 또 해서 몸에 완전히 익혀져야만 합니다. 운동선수가 운동을 할 적에 한두 번 해가지고는 되지 않습니다. 머리로는 이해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러나 반복하고 반복하고 수천 번을 반복해야 자기 몸에 맞는 스타일이 나오게 되는 것과 마찬가지죠. 습관이 될 때까지 반복하고 반복하고 훈련해야 됩니다. 두 번째는 점검입니다. 가르침을 받고 난 후에 우리는 점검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 학교에서도 보면 선생님들의 가르침을 받고 난 후에는 반드시 무엇을 합니까? 점검을 하죠. 무엇으로 점검합니까? 시험을 치잖아요. 시험을 쳐서 점검을 해봐야 됩니다. 그래야 나를 볼 수 있고 나의 부족함을 볼 수가 있는 거죠. 가르치, 가르치기만 하고 점검하지 않으면은 익숙해지지 않습니다. 자기 것이 되지 않습니다. 반대로 가르치지 않고 점검만 하면은 부담이 되고 답답해집니다. 그리고 가르치는 것과 점검하는 것이 반복하고 반복할 때 훈련이 됩니다.
신앙생활은 한 번 하고 두 번 하는 것으로 익혀지는 것은 아닙니다. 그리고 항상 내가 주 안에서 서고 있다, 무엇이 부족한가 내 자신을 돌아봐야 됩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은 한 번 습관되면 고쳐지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 내가 하나님 앞에서 바른 신앙인으로 클 수 있도록 점검해야 됩니다. 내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 바르게 서 있는가? 내가 하나님과 나의 관계가 바른 관계로 되어 있는가? 내가 이웃과의 관계가 바른 관계로 되어 있는가? 항상 점검하고 점검. 그래서 주님께서는 너희가 선 줄로 알면 넘어질까 조심하라 했습니다. 가르치고 점검하고 정말 귀찮을 만큼 훈련해서 다시는 다시는 죄인의 자리로 돌아가지 않고 건강한 신앙인으로 살아야 된다. 세 번째로 보상과 압력이 적절하게 주어져야 된다. 보상이 없으면 훈련받지 않습니다. 사람은 이기적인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훈련받은 사람은 그에 대한 당연한 보상과 칭찬이 주어져야 합니다. 훈련받은 사람에게는 직분과 직책을 주고 리더십을 위임해야 합니다. 또 훈련은 어느 정도 압력이 있어야 하지 저절로 스스로 하는 것은 너무나 힘듭니다. 그래서 너무 강한 압력을 주면 터져버리고 너무 약하게 하면 효과가 없습니다. 신앙훈련을 통해서 죄와 싸우는 법, 승리하며 사는 법, 하나님의 말씀에 합당하게 사는 법, 이런 모든 것을 우리는 익혀나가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잘했을 때는 반드시 칭찬을 해주시고 잘못했을 때는 그래서 책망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훈련시키기 때문에 보상과 또한 우리에게 책망이 언제나 함께 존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생각해 봐야 되겠습니다. 이제 다음 주부터 우리는 새 교회당에서 예배를 드리게 되는데 이사하는 벧엘교회는 어떤 교회인가? 앞으로 우리가 추구하는 교회는 어떤 교회가 되어야 되겠는가? 정말 우리가 에드몬턴 지역사회 속에서 새 예배당에 가서 예배드리는 우리 교회는 어떤 교회로서의 지향성을 가지고 있어야 되겠는가? 이사하는 벧엘교회는 세 가지의 기능을 감당해야 합니다. 이사하는 교회는 교도소와 같은 곳입니다. 죄인들이 부담감 없이 들어올 수 있어야 합니다. 이사하는 벧엘교회는 병원과 같은 곳입니다. 영혼이 병든 자, 마음이 병든 자, 육신이 병든 자들, 상한 자들이 찾아올 수 있는 곳이 되어야 됩니다. 이사하는 벧엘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군사들을 양성하는 훈련소와 같은 곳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의 손에 붙들림을 받아 훈련받고 훈련받아 죽도록 충성을 다하는 종이 되기 위하여 우리는 신앙훈련을 게을리할 수 없습니다. 사람을 세워나가는 훈련이 있어요.
이사하는 벧엘교회가 하나님께서 우리의 어깨에 맡겨준 이 세 가지의 사명을 잘 감당할 때 이 역사 속에서 필요한 교회가 될 수 있습니다. 또 우리의 지역사회의 모든 사람이 원하는 교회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 모든 한인들이 찾아오고 싶어하는 교회가 될 수 있습니다. 이 세 가지의 기능을 우리가 잘 감당해 나갈 적에 하나님께서 주신 새 교회당의 의미가 있습니다. 이 새 교회당에 우리가 이사해서 우리에게 맡겨준 이 사명을 소홀히 한다면 하나님은 반드시 다시 돌려받으실 것입니다. 교도소와 같은 교회, 병원과 같은 교회, 신앙의 훈련소 같은 교회가 되어서 하나님이 이 역사 속에서 맡겨준 이 역사적 사명을 충성을 다하여 감당하여 하나님이 우리 벧엘교회를 보았을 적에 이 교회는 내 마음에 참 맞는 교회고 내가 원하는 교회다, 이렇게 칭찬 들어야 되겠습니다. 다시 한 번 더 이사하는 우리 벧엘교회가 이사해서 과연 어떤 교회가 되어야 될지 우리의 마음에 다짐하면서 이사를 준비하고 마무리할 수 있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이 되시기를 우리 하나님은 원하고 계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